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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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호랑이 탈을 쓰고 태어나서 사람의 말을 하지 못하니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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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어머니를 어머니라 부르지 못하는구나.
예. 아, 어흥 어흥.
그래, 지금이라도 깨달았으니
어흥 어흥 어흥.
어머니께 큰 효도를 해야 되겠다.
어흥 어흥 어흥.
지금부터 호랑이가 어떻게 효도를 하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다음 날 아침. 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 꿀 꿀꿀
어흥 아, 어흥 어흥.
꿀
어흥 어흥. 아, 어흥 어흥.
꿀꿀꿀꿀꿀꿀꿀
어흥 어흥. 어흥 어흥. 어흥 어흥
꿀꿀 꿀꿀꿀꿀꿀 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꿀 꿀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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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꿀 오케이 꿀.
하! 하! 하!
아, 잘 잤다. 어? 엄마, 엄마 이리 와. 여기 이것 보세요. 멧돼지 한 마리 마당에 있어요. 호랑이가 놓고 갔나 봐. 엄마, 엄마.
아침부터 뭔 호랑이냐.
여기.
멧돼지 한 마리 우리 집에 왜 있나?
어젯밤 산에서 호랑이 만났는데 이러쿵 저러쿵 요러쿵 저러쿵 이러쿵 저러쿵 요러쿵 저러쿵 이러저러저러저러쿵.
그러니까 네 말은 떡산 호랑이 어흥 오빠 덩따기 덩따 얼쑤?
어흥 어흥 호랑이 내 말 진짜 믿나봐. 엄마하고 나하고 맛있게 먹으라고. 호랑이가 동물들을 잡아서 집 앞에 놔놓았네.
어흥 어흥 호랑이, 어흥 어흥 호랑이, 어흥 어흥 호랑이, 어흥 어흥 호랑이, 어흥 어흥 호랑이.
엄마하고 나하고
그래요. 어흥 어흥 호랑이 이웃들을 불러서
어흥 어흥 호랑이 멧돼지를 잡아서
어흥 어흥 호랑이 잔치를 벌리세.
어흥 어흥 호랑이
오늘은 멧돼지.
어흥 어흥 호랑이 오늘은 사슴.
그래요. 어흥 어흥 호랑이 그래요.
오늘은 토끼여우.
어흥 어흥 호랑이.
오늘은 뭘 줄까 뭘 줄까 뭘 줄까 뭘 줄까 뭘 줄까 뭘 줄까 뭘 줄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이고 순이야, 순이야, 그만이요.
네? 아, 재밌는데.
아유, 시끄러.
뭘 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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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줄까.
그만해요. 아유, 참말로 그만해라. 너도 그만이야. 그만이요.
그만해.
아유, 그만 좀 켜.
엄마야.
헛다 멧돼지 힘도 세다잉.
네.
순이야, 저 멧돼지 좀 저쪽 갖다 묶어놔라.
네? 네, 엄마.
아이고, 누린내야. 잉?
저쪽으로.
아이고, 그래. 아, 맨날 맨날 고기를 먹었더니 아, 처음에는 좋았는데 아, 이제는 막 배도 아프고 이 변비도 있는 것이.
아니야, 아니야. 나는 괜찮은데요.
순이야, 이제는 막 그 뭐시기냐 그 고치비가 먹고 싶구나.
네. 응. 오? 오, 엄마 고추비가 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고사리 취나물 비름나물.
네.
<laughs> 그래요.
아, <laughs> 그거 제가 얼른 산에 가서 캐올게요.
이. 아이고, 어이구, 거기 순이야, 순이야.
<laughs> 네?
아이고, 안 된다, 안 된다. 이?
왜요?
그 산에 가면 그 무서운 호랑이가 있잖여.
응. 엄마, 그 무서운 호랑이가 우리 오빠잖아요.
그래요. 아이고, 그런겨.
네.
그래도 순이야, 호랑이가 나타나서 어흥하면 냅다 도망쳐야 된다.
응. 네.
알았지?
알겠어요.
그래요.
엄마, 냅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그래.
<laughs>
아유, 참말로. 아, 조심해라.
네, 엄마.
<laughs> 예. 나도 요럴 곳이 아니라 퍼뜩 들어가서 밥이라도 지어놔야 되겠구먼.
어디로 가야 고치비가 있을까? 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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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사리. 아, 예뻐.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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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물. 오, 더 예뻐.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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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와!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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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뒤, 어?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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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어? 뒤에 뭐가 있나? 아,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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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뒤에 호랑이가 있어요. 이쪽에. 어? 그럼 이쪽에. 아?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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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짜! 아헤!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헤!
아니 도망가는 거 아니고요.
아, 어흥
아, 얼쑤 오빠?
어흥 아헤.
아, 오빠. 어, 오빠.
아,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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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아, 네. 네. 어? 이거 이렇게요?
아, 어흥 어흥 어흥.
아, 에이. 예뻐요. 아, 오빠 예쁘대요.
와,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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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laughs> 네, 네. 네, 오빠 덕분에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아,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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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물론 이웃들하고 나눠서 먹었죠.
와!
원래 맛있는 건 나눠 먹어야 좋은 거잖아요.
아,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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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laughs> 응. 아. 아, 엄마요?
아, 어흥 어흥 어흥.
<laughs> 엄마 잘.
예!
엄마가
오, 오,
산에서 지내는 오빠 소식을 들은 뒤 눈물로 밤을 지새우시다가 몸이 많이 안 좋아지셨어요.
아, 어흥 어흥 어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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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산에 약초를 캐러 다니는 중이거든요.
아, 어흥 어흥. 아, 어흥 어흥.
네, 이 산 어딘가에 불사초가 있다고 하던데.
어, 어, 어흥 어흥 어흥.
불사초? 네, 불사초는 죽은 사람도 살리는 아주 귀한 약초거든요.
어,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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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오빠 어디 있는지 알아요?
아, 어흥 어흥 어흥.
어디 있는데요?
아, 어흥 어흥 어흥.
아, 네, 어디야?
어? 오빠 왜요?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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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왜요, 오빠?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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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응. 어. 아, 불사조는 무서운 도깨비가 지키고 있어서 안 된다고요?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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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그럼 어쩔 수 없네요.
어, 어,
엄마가 많이 편찮으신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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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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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아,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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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아유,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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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네, 왜요?
어흥, 어흥, 아흥!
어, 응. 오빠가 도깨비랑 싸울 때, 야! 내가 가지고 도망가라고요? <laughs> 안 돼요.
예.
그러다가 오빠가 다치면 어떻게 해요?
아, 엉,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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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어? 응. 아, 오빠는 힘이 세니까 괜찮다고요?
어흥,
알겠어요.
하, 어흥,
아, 알겠어요. 자, 그럼 타요.
하, 하, 야, 아헤,
우와, 그럼 출발!
하,
덩딱기 덩딱 얼쑤 덩딱기 덩딱 얼쑤. 우와, 엄청 빠르다. 얼쑤 덩딱기 덩딱 얼쑤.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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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
이때 호랑이와 순이가 막 도착했습니다.
알겠어요, 오빠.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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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
야,
깨비. 네.
야,
깨비 깨비 깨비
아, 예, 야, 아,
깨비 오빠, 오빠 어떻게 해요? 아, 안 돼요. 나 혼자 못 가요. 아, 안 돼요, 오빠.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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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 오빠가 힘낼 수 있게 다 같이 덩딱기 덩따 얼쑤를 같이 해주세요. 시작! 덩딱기 덩따 얼쑤 덩딱기 덩따 얼쑤 덩딱기 덩. 더 크게! 얼쑤 덩딱기 덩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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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오빠, 오빠 같이 가요. 아, 같이 가요. 그럼 나 먼저 가 있을 테니까 오빠도 빨리 오세요.
불사초를 가지고 간 순이는 집으로 잘 도망갔을까요? 네, 그렇다면 호랑이는 어떻게 됐을까요?